여보세요? 지대한 씨아예 아니 언제 입금할 거야? 야재옥가 형이 내일까지 어떻게 아니 내일은 부리지 말고 나 당신 같은 형본적 없어 그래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어? 진짜 미안하다 아니 반말하지 말고 내일까지 입금 안 되면 나 진짜 집으로 찾아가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내일까지 어떻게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 아, 어, 딸. 아, 아, 담배 냄새. 아, 집에서 담배 피지 말라니까. 아, 알았어, 미안해. 아, 또 술이야, 또 술? 술좀 그만 먹으라니까. 아, 알았어, 아, 야, 딸. 너배안 고파? 아빠 뭐 라면이라도 끓여줄까? 그래, 밥 먹자. 그래. 아, 근데 아빠. 응, 응, 응. 나 학교에서 선생님이 부모님 좀 데려오래. 선생님이? 응. 뭐야 너또뭐 사고쳤어? <laughs> 이놈 자식이 진짜. 야 학교에서는 공부보다 학교 생활이 더 중요하다고 내가 아빠가 몇 번을 얘기했냐? 어? 너뭐 애들 또뭐 왕따 시키고 애들 막 그랬어? 아니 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 뭐뭐너이 새끼 오늘 아빠한테 한번혼날까 아, 그게 아니라 나 받에서 1등했어 어? 1등 정교 1등. 정교 1등? 응. 그 와중에 정교 1등을 했구나. 그래. 선생님이 무슨 일로 이제? 아니, 그냥 나고3되니까 입시 상담하자고 부모님 좀 데려와. 아, 입시 상담? 그렇지 입성 상담 해야지 어 대학 가야지 우리 딸어어 어. 근데 뭐 대학 안 가도 돼? 아 뭐래 대학을 왜안가 대학 가야지 어야야너 아빠 지금 이런다고너 지금 그러는 거야 걱정하지 마 아빠 너 대학 보내줄게 아유 자식이 진짜 아나 진짜 대학 안 가도 돼 오호 <laughs> 어, 어. 야, 대학을 안 가서 뭐, 어떤... 야, 대학 가야지. 아빠가 너무 무슨 일이 있어도 대학 보낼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아빠, 열... 여... 대학... 아유, 뭐야, 이거... 아이, 그럼 길에서 주워가지고 서울대학교? 그 와중에, 더그 와중에. 그럼 서울대학교 가야지 우리 딸 전교 1등인데 야야 야, 걱정하지 마 아빠가 서울대학교를 꼭 보내줄게 어아유고리딸 서울대학교 가야지 서울대학교 가자 아빠가 응? 어? 아빠 오늘부터 취직하기로 했어 진짜 응 월급이 얼마인데 거기 시급 만원아 아, 잘했네 아 근데 세차장에서 일하면 그 15,000원이랑 그러는데? 세차장? 야야야 응. 야, 야. 아빠가 그래도 그렇지 모양 빠지게 어떻게 또 세차장에서 일을 하냐? 에이. 아... 서울대학교... 과 입고 싶었는데... 세차장에서 일하면 되지 뭐! 아유 알았어! 서울대학 가야지! 아빠 세차장 가서 열심히 차 닦아가지고 너 서울대학교 보내줄게! 세차장 어디 어디 어디? 저기 앞에. 그진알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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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중에 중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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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아, 진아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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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아니, 시시. 아니, 이거 있으면 어떡해요? 죄송합니다 아니, 나이들 드실 만큼 드시 양반이 왜 그럴까? 진짜. 죄송합니다 아, 참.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 진짜 마지막이에요. 예. 아니, 우리 아빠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사장님, 왜 저래? 아유, 그냥 뭐, 내가 잘못했으니까 혼나는 거지, 뭐. 아니, 아빠보다 훨씬 어리는데, 아빠한테 왜 자꾸 뭐라 하는 거야? 잘 뭐. 아빠가 일도 더 틀어고 그냥 뭐 이것저것 마음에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뭐 괜찮아 아빠 괜찮아. 아 어, 근데 저렇게 혼네 잘못해서 혼날만 하니까 혼나는 거지 괜찮다니까 딸 빨빨 들어가 들어가. 뭘 혼날만해? 뭘 잘못했는데? 아니 사장님 여동생이 이뻐서 전화번호 닦고도 이쁘더라고. 그 와중에? 아니, 아빠랑 엄마랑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? 그 와중에 나도 외로워 아, 됐어집 들어오지 마. 그 와중에 나또 그녀가 생각이 난다. 그대 생각에 나 그와 주.